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냉식 에어컨 냉난방기 국내 판매 일 위 브랜드 이파람입니다. 이파람 수냉식 에어컨 냉난방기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은 피더블유 에프 공팔오 이피라는 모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모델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수냉식 에어컨 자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건데, 수냉식 에어컨이라고 하면 에어컨에 발생하는 열기를 실외기 대신에 물로 냉각시키는 방식이기 때문에 바깥의 실외 온도와는 무관하게 일정한 냉방 성능을 유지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실외기가 없기 때문에 수도시설만 있으면 쉽게 설치가 가능하고 공냉식 에어컨에 비해서 설치비가 매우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에프 공팔오 이피라는 모델은 냉방, 난방, 제습, 송풍 기능을 모두 담은 제품 하나로 더 편리하게 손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표현드렸던 것처럼 실외기 설치가 필요 없기 때문에 실외기 설치가 어려운 곳이라든지 타공을 필요로 하는 것, 또 중앙 냉난방 시스템 때문에 별도로 에어컨이 필요하신 장소에서 굉장히 많이 찾아주시기도 하시고 그런 장소에 더 적합하다고 표현을 드릴 수 있고, 아이방이라든지 침실, 사무실, 원룸, 오피스텔 가릴 거 없이 많은 장소에서 사용을 해주시고 계시고, 무선 리모컨의 필터 또한 washable 필터이기 때문에 간단한 세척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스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냉난방기 기준으로 했을 때 냉방 능력은 육 점 육 평형, 그리고 난방 능력은 육 점 삼 평형의 모델입니다. 냉방 능력을 와트로 표현하면 냉방 능력 기준으로는 이천육백 와트, 난방 능력은 이천오백 와트의 제품이고, 소비 전력으로 확인해 드렸을 때는 냉방은 칠백구십 와트, 난방 기준 이천오백이십 와트의 제품입니다. 응축수의 처리 방법은 자연 배수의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외관 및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면부로 보이시는 부분이 디스플레이 및 조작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네, 디스플레이 및 조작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위쪽 부분에 보이시는 부분이 전원 터치 부분 되시는데, 눌렀을 때 전원이 꺼지거나 켜질 때 사용하시는 버튼 되십니다. 밑에 쪽 부분에 보시면 운전 모드 터치부가 확인되실 건데, 각각으로 눌렀을 때 냉방, 난방, 제습, 송풍 기능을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으로 보시는 경우에는 온도를 올리거나 낮출 때 사용하는 부분에 해당이 되시고, 냉방 기준으로는 십육 도에서 삼십이 도, 난방 기준으로는 오 도에서 삼십이 도까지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바로 아래쪽에 보셨을 때는 바람이 나오는 풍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 풍량은 터보, 강, 중, 약, 자동까지 오 단계 풍량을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바로 하단 쪽에 보셨을 때는 풍향을 조절하실 수 있고, 풍향을 상하로 조절할 때 사용하십니다. 가장 밑에 쪽에 보이시는 부분이 조명 터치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운전 모드에서 기본 색상의 조명이 켜지며 색상 변경이나 조명을 끌 때도 활용하시는 버튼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각각 냉방 모드, 제습 모드, 송풍 모드, 난방 모드일 때 위쪽 부분에 엘이디 색상의 변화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냉방 모드 먼저 확인 드리겠습니다. 냉방 모드 기준에서 파란색, 제습 모드 기준에서 화이트, 송풍 모드 기준에서 초록색, 난방 모드 기준에서 빨간 색깔로 각각의 고유 엘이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해당 부분은 끄실 수도 있고 원하시는 색상으로 리모컨을 통해서도 디스플레이부를 통해서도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표현드렸던 조명 부분이 반영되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 찬바람 또는 뜨거운 바람이 방출되는 곳을 표현합니다. 전면부를 넘어서 뒤쪽 부분으로 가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이 손잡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이동하실 때 용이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제품을 더 뒤쪽으로 왔을 때는 공기 흡입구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각각의 필터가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의 기준으로 더 밑에 쪽으로 내려왔을 때는 입수, 출수, 응축수, 호스가 연결되는 연결구 부분을 보이실 건데, 해당 부분을 통해서 설치하실 때 사용하시는 부분이십니다. 더 밑에 쪽으로 보셨을 때는 전원 플러그 부분 보이실 건데, 보관 홀이 있기 때문에 전원, 전원 플러그를 꽂아서 보관하실 때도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리모컨에 해당하는 부분이시고, 가장 하단 쪽에 보시면 예약 버튼 보이실 건데 열두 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하시고 한 시간 단위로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눌렀을 때 시간 단위가 위쪽으로 보이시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기본 구성품으로는 지금 보이시는 투명 호스, 보통 급수선에 많이 사용하시고 출수와 배수선에 사용하는 검은색 호스가 들어있습니다. 규격은 육 점 삼오 밀리미터로 확인하시면 되시고, 수도 연결 쪽 부분은 이렇게 니플 밸브 혹은 수도 연결 부속품이라고 하는 부속품이 기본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후면 쪽 부분을 보고 계신데 가장 위쪽 부분이 급수, 물을 넣어줄 수 있는 연결 부분이 보이실 건데, 설치 방법 표현 드리면 급수 같은 경우에는 호스를 체결하셔서 꾹 눌러주시고 지금처럼 이탈 방지 클립만 체결해 주시면 연결은 제품의 뒤쪽에서부터의 연결은 끝이 납니다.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출수 부분, 배수 부분의 연결도 동일한 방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해제하시는 경우에도 반대의 방향으로 안전 클립, 이탈 방지 클립을 제거해 주시고 양쪽으로 잡으신 상태에서 쭉 뽑으시면 해제 방법도 끝이 납니다. 아까 표현드렸던 수도 연결 쪽, 싱크대라든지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수전에서 연결하실 때는 이렇게 생긴 T자 형식의 수도 연결 부속품을 확인하실 수 있고, 해당 부분도 열어서 호스 부분을 체결하시고 다시 돌려주시면 되는 원터치 방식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치 혹은 해제하실 때 고객님께서 간편하게 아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